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어, 지난주에 내부자가 자기 회사 주식을 가장 많이 산 기업 톱 쓰리를 좀 정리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거 하기에 앞서 요거 좀 읽어볼게요. 자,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언급되는 종목들은 추천도 권장도 아닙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채널 그리고 영상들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음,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예요. 참고 자료. 그리고 영상 내용에 따른 최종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 거론하는 이런 종목들은 추천도 권장도 아니다라는 거 음, 분명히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거 인지를 하셨다라면은 이제 갑시다. 자, 넘버 쓰리는 요 회사예요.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라는 회사입니다. 자, ticker는 에이피오예요. 그리고 어, 뉴욕 Stock Exchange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 흐름도 이렇게 좀 보이고요. 어, 여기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는 그 고객들 돈을 이제 관리해주고, 관리해준다는 거는 뭐 그 돈을 뭐 투자를 해주는 거죠, 대신. 예. 그러니까 어, investment, 뭐 펀드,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폴로 꽤 유명해요, 미국에서는. 네. 그래서 아폴로 주가를 보면은 지금 요때 작년 십일월 때, 십일월 달에 저점을 찍고 지금 쫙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오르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어, 좀 샀어요, 누가. 근데 여러 명이 이렇게 샀어요. 내부자가. 얼마큼 샀냐면은 대략 한 삼십오만 불. 네, 삼십오만 불어치 샀다, 내부 직원들이. 근데 요걸 보면은 어, 에이유엠은 이렇게 되고 씨에이지알 연평균 성장률이죠. 어, 삼십사 퍼센트예요. 음, 대단하죠, 그렇죠? 연평균 성장률이 삼십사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복리예요, 복리. 예, 복리. C가 컴파운드거든요. 네, 복리로 보는 연평균 성장률이다. 그 다음에 여기 아폴로에 속해 있는 전문가들이 이백육십 명 이상 된다. 큰 회사예요, 아폴로는. 근데 이제 특징적인 건 뭐냐면은, 어, 그 내부자가 자기 주식을 에, 이만큼 샀는데 삼십오만 불어치, 그 중에 한 명이 제이 클레이튼이었어요. 제이 클레이튼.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어, 예전에 에스이씨 짱이었어요. 짱. 어, 수장이었어요. 에스이씨 chair, former, former. 이 사람이 아폴로로, 어, 스카우트가 됐겠죠. 그쵸? 이 사람이 아폴로로 스카우트가 되면서 이제 board member가 된 거죠. 음, board member가 돼서 이 사람이 이 자기 회사 주식을 사는 여러 명 중에 한 명이었다. 네. 이게 좀 특징적이에요.
그 다음에 넘버 투. 넘버 투 보면은 이제 버크셔 힐스 뱅코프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요건 ticker는 비에이치엘비, 이것도 뉴욕 Stock Exchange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그 매사추세츠 보스턴에 있는 회사, 저기 은행이에요. 그러니까 어, local, regional bank입니다. 예. 그러니까 좀 작은 bank죠. 네. Market cap도 지금 일 점 오 billion밖에 안 돼요. 일 점 오 billion밖에 안 돼서 이렇게 큰 회사는 아닌데 <clears throat> 특징적인 게 있어요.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작년 구월 말 요때 저점을 찍고 지금 무려 세 배 폭등했어요. 세 배. 예. 엄청나죠. 은행이 세 배 간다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그것도 <clears throat> 일 년이 안 돼서 세 배가 올랐어요. 근데 여기에 어, 내부 직원이 얼마큼 샀느냐? 거의 오십오만 불어치 샀어요. 음, 다 주식을. 근데 특징적인 거는 지금 지난주에 어, top 쓰리 회사니까 가장 높을 때 이만큼 샀다. 어, 이게 좀 특징적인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을 사려고 할 때 보통 뭐 최고치를 찍고 있으면 잘 안 사잖아요. 예, 저도 어, 부담이 되더라고요. 어, 부담이 되지만 저도 어, 최고치 찍을 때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근데 대부분은 이제 최고치 찍을 때는 안 사요. 왜냐면은 언젠간 이게 조정 받겠지 하면서 어, 좀 빠졌을 때 사야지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어, 그런 거 없이 그냥 좀 최고치에 샀다. 요게 좀 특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홈페이지를 가보면은 어, 별거 없습니다. 그냥 regional bank예요. 근데 재밌는 게 실은 어, 요 시기, 예, 요 시기에 저도 어, 은행 관련된 종목을 매수를 했었어요. 작년에. 어, 어떤 종, 어떤 은행인지는 얘기는 안 하겠는데, 아, <laughs> 이걸 살 걸, 어, 막 후회돼요. 아, 이거 살 걸. <laughs> 세 배 올랐죠, 세 배. 제 거는 세 배는 못 올랐어요. 음, 음, 세 배보다는 덜 올-, 오르긴 올랐는데 덜 올랐어요. 네. <laughs> 그래서 요걸 보면서 아씨, 이거 살 걸. <laughs> 그래서 여기 내부 직원이 이만큼 샀다. 그다음 top 원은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에이티앤티예요. 에이티앤티. 아, 통신회사죠. 음, 여기에 얼마큼 샀느냐. 여기 내부 직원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네, 여러 명이 얼마큼 샀느냐? 지난주에 자, 사백오십만 불어치 자기 회사 주식을 샀대요. 엄청나게 산 거예요. 그쵸? 네. 엄청나게 샀는데, 어, 여기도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여러 명 중에 누가 포함되느냐? 자, 에이티앤티 씨이오 존 스탠키가, 어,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씨에프오인 파스칼도 이 무리에, 어, 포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이 존 티 스탠키가 굉장히 오래 있었어요. 그 에이티앤티에, 어, 제가 알기로는 대략 한 십오 년 이상은 있었어요. 십오 년 이상. 십오 년 이상은 있었는데, 어, 이번에 그 자기 회사 주식 매집이 처음이래요. 어, 퍼스트. 처음. 음, 처음으로, 어, 이렇게 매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하나의 특징이고, 에이티앤티는 어때요? 지금 주가를 보면은 그 일 년치거든요. 이게 어, 재미가 없어요. 그쵸? 그 요 안에서 계속 놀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에이티앤티는 보통 우리가 배당주라고 보고, 어, 배당 투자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아요. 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이십구 점 사삼 요거 기준에서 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예요. 칠 퍼센트 정도. 근데 이번에 그 워너브라더스하고 디스커버리하고 이렇게 합치면서 새로운 이제 그 조인트 벤처, 조인트 컴퍼니가 이제 생길 텐데, 그러면서, 어, 이 배당률이 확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깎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에이티앤티의 접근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어, 이런 부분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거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에이티앤티는 실은 성장주라고는 할 수가 없죠. 성장이 없으니까. 어, 그래서 보통 배당으로 접근하는데 배당이 깎이면은 그만큼 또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배당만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어, 이런 종목들이 과연 내부자가 이렇게 많이 샀다고 오르는 거냐 계속. 그거는 실은 아무도 몰라요. 예. 이 주가라는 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당장 오늘 이제 미국 증시 오픈하면은 종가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잖아요. 그쵸? 똑같아요. 어, 이런 주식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어, 좀 내부적으로 이렇게 아, 이 경영진에 있는 사람들이, 어, 자기 회사 주식을 사는구나. 그러니까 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어, 뭐 회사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뭐 그런 분위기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나도 뭐 지분을 좀 필요, 뭐 이렇게 좀 쌓아둬야겠다 이런 뭐, 뭐 목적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게 뭐 도움이 되는 내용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아, 내부적으로 이렇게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구나, 이런 거 알아두면은 뭐 모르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그리고 이 에이티앤티 홈페이지도 아마 에이티앤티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 미국에 계신 분들은 에이티앤티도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죠? 예. 이 커리어를, 어, 캐리어를 에이티앤티를 쓰면서도 에이티앤티 홈페이지를 안 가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 케이티를 쓰든 에스케이티를 쓰든 뭐 엘지 유플러스 쓰든 우리가 쓰긴 쓰는데 그 회사 홈페이지를 우리가 직접 검색 안 하거든요. 들여다 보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어, 못 보신 분들은 아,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